네, 안녕하십니까. 청소합시다의 정원장입니다. 오늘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 시각 한 새벽 6시입니다. 와, 6시인데도 벌써 아직 깜깜합니다. 와, 밤이 정말 길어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드디어 겨울이 오고 있구나. 와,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날씨도 춥기도 하고. 예, 아직 뭐 입김은 안 나갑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제가 서두르는 이유는 멀리 안동에 오늘 출장을 갑니다. 예, 안동까지 가고요. 일이 있으면 뭐 안동이 아니라 더 멀리까지 갑니다. 오늘 또 나름 저에게 있어서는 또 큰 현장이기 때문에 혼자서 저는 뭐 보통 활동하기 때문에 일찍 서둘러서 출발해서 뭐 오래 걸리더라도 뭐 오래 걸리면 하루 종일 하면 되니까 일단 일찍 출발해서 현장에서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정과장입니다. 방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현장에 도착하니까 날이 밝았어요. <laughs> 제가 오늘 작업해야 될 공간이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닥. 오늘 대략 43평 정도 된다 하시더라고요. 여기 바닥 청소하고 주방 쪽 바닥, 그리고 여기 위에 다락이 하나 있어요. 뭐 작은 다락, 뭐 크게 그런 건 없고, 그리고 뒤로 돌아서 나가면 화장실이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화장실이 두 곳이 있어요. 원래 제가 들은 거는 화장실이 한 곳이었는데, 예. 와보니까 화장실이 두 개다. 이런 것도 현장의 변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일단 문을 닫아놓고 뭐 한 개나 두 개나 뭐 큰 차이 없습니다. 근데 원래 좀 여유있게 하려고 했는데 또 그 냉난방 기사님 또 뭐 설치해 오셔야 되는 경우가 있다 해가지고 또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일단 뭐 최대한 서둘러야죠. 뭐 어쩔 수 있습니까? 어쨌든 파이팅입니다.
Someone wrote this song before, and I could tell you where it's from. But 4736251 to put my mind at ease. Please Just have a laugh with me, 'cause you know I'm
세척기는 역시 계양 세척기. 계양 보고 있나? 줄눈 때 뺄 때도 계양 세척기. 방금 상가 청소 다 끝났고요. 지금이 오후 2시. 제가 7시 반에 도착해가지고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대략 6시 반 걸렸는데, 원래 청소는 6시간 끝냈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장비 챙기느라고 한 30분 정도 더 소요가 됐어요. 리터치 조금 더 하고. 이게 다 챙겨오긴 하는데 항상 이제 또 안 쓰는 것도 많은데, 또 안 챙기면 또 이렇게 안동까지 멀리 왔는데 이게 <laughs> 뒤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다 챙겨오고요. 정말 잘 끝났습니다. 잘 끝났고 고객님께서 바로 결제도 해주셨고, 그리고 대망의 별이 5개 리뷰도 해주셨어요. 저처럼 이제 순고로 먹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리뷰가 중요한데, 제가 진짜 순고 얘기 나온 김에 정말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고 하셔야 됩니다. 안 하시면 진짜 안 돼요. 지금 이 흐름에 순고만 한 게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순고 얘기하면 순고를 주제로 제가 한 2번 정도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꼭 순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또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순고하면 순고할 거면 청소 접어라 이런 말씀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절대 그런 말씀 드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순고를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딱 두 부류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순고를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살짝 발만 담궜다가 포기한 사람, 잘 안 돼가지고 포기한 사람. 두 번째, 순고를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순고를 많이 벌기 때문에 더 이상의 경쟁자를 늘리기 싫어서 순고를 부정적으로 말씀하신 거거든요. 저도 그럼 앞으로 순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할 겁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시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안동까지 어떻게 이렇게 오겠어요. 예. 순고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은 이제 좀 여유있게 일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 아까 중간에 살짝 보이다시피 이제 그 냉방기 팀이 오셔가지고 또 동선이 겹치다 보니까 최대한 빨리 끝낸다고 이제 뭐 쉬지 않고 그냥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저는 오늘 이제 여기가 이제 40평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바닥 이제 오염 상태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제가 아직 이제 바닥을 배워가는 이제 단계이기 때문에 두 명이서 움직여야 되나 생각을 했었어요. 혼자 하면 상당히 좀 피곤하고 시간이 걸릴 건데 두 명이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이제 최근에 아시다시피 뭐 차도 퍼지고 뭐 수리한다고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혼자서 힘들어도 혼자서 하자 생각을 하고 이제 혼자 왔어요. 혼자 왔는데 제 생각보다 훨씬 이제 빨리 끝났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경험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견적을 내매 있어서 이제 제가 이제 주변의 사장님들한테 많이 여쭤보면 이제 사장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혼자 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니면 몇 명을 투입해야 되는지를 이제 판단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현장을 보면 이제 내가 혼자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이제 경험이 쌓여야지만 이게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니면은 같이 해야 하는 일인지에 대해서 이제 이 기준이 서기 때문에 모든 정말 경험을 많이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진짜 오늘 같은 경우가 이제 보면 바닥이 이제 데코 타일이고 반은 또 에폭시였고 이제 주방은 타일이었는데, 이게 이제 보통 현장은 이제 가서 보는 게 가장 좋지만 제가 갈 수가 없는 상황, 이렇게 먼 데는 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림짐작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겠다를 이제 감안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처럼 화장실이 한 개로 들었는데 알고 보니 뭐 두 개더라, 뭐 이런 것들, 이러한 변수들이 항상 현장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다른 업종에 다른 팀이 와가지고 이제 일을 이제 겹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까지 다 감안했을 때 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경험을 해 봐야 된다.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사이즈는 이제 어느 정도 시간 나오겠구나, 오늘 경험을 통해서 또 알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내일 또 제가 이제 바닥에 있는데, 저처럼 이제 뭐 차가 승용차이거나 뭐 차의 씻기가 모호한 경우에 저는 정말 미코 139거든요. 미코 139 보고 있나? 예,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과장이 홍보하는 미코 139 정말 쓸만합니다. 쓸만하기 때문에 꼭 하나 뭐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작은 거 13인치라서 작지만 작은 만큼 약품을 잘 쓰면 됩니다. 결국 바닥은 약품이거든요. 약품 잘 쓰면 때가 잘 불어나기 때문에 하나 장만하셔가지고 바닥 청소에 뛰어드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횡설수설 뭐 정리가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잘 끝나서 기분이 좋아서 찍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